뭐야, 왜 다 왜 이래? 오, 야, 깜짝이야. 잘했어, 잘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동시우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도 마인크래프트요. 아까 아침에 그 주민을 지었잖아요. 생성을 했잖아요. 저번에는 결혼식을 하겠습니다. 결혼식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 애를 생기는 방법은요, 주민한테 빵이나 감자를 줘야 됩니다. 네, 빵이 제일 맛있겠죠. 감자는 제일 채소이니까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 빵이 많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먹는 사람은 돼지 되겠죠, 여러분들. 네, 많이 먹으면은, 오, 야, 바로 결혼한다고? 야, 존나 빠르다. 어쨌든, 오, 잠깐만. 아니, 결혼 안 하고 뭐해? 근데 건설은 아닙니다. 네, 건설, 오! 야, 근데 침대도 좀 더 지어야 되겠죠, 여러분들. 쭉. 오! 오, 바로 성공했네. 하이, 재민. 저 재민이 아닌데요. 뭐라고 했어요? 침대를 좀 더 지어야 되겠죠? 네, 좀 더 지어야 되겠죠. 이번에는 빨간색, 녹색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근데 빵을 많이 주면 됩니다. 네, 자리. 근데 이 정도면은 자리 많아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 이 정도는 자리 많아 보입니다. 오, 자리 잘 많아. 지금 몇 명 출산했나? 한 명, 두 명. 오, 결혼 얼마나 많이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오, 3명. 고양이도 나올 수, 철골렘도 나올 수 있어. 뭐야? 고양이 언제 나왔어? 자, 여러분들, 연어. 연어를 주면 됩니다. 오, 밤 됐나 보다. 키 커야지, 키. 그렇지. 일어나. 저는 오늘은 주민집에서 잘 겁니다. 예? 천둥번개 왜 나와? 자기 시간 맞잖아. 오, 잠깐만. 무슨 일이야? 자, 말 좀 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야, 너 왜 안 잤어, 너? 너 왜 안 잤어? 뭐야, 이건 또. 토끼의 발이요? 야, 어디서 났어, 임마? 몰라요, 갑자기 있던데. 오케이, 버릴게. 버려요. 오! 애 더 나왔다. 여러분들, 근데 집을 더 넓혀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 좀 더 넓혀야 되겠죠? 보자. 좋아. 이름 뭐라고 할까? 모르겠습니다. 이름은 그냥 보자. 오, 왔다가 문 닫고 다니느라 춥데이. 너 못 가는구나. 그렇지, 그렇지. 문 닫아. 닫아. 그렇지. 말 잘 듣는데? 오, 이제 없나? 예, 그저 그렇게 됐습니다. <gasps> 많이 나왔네. 예, 빵을 한번 더 주겠습니다. 이 정도 먹겠습니다. 야, 너 다 먹으면 어떡해? 그렇지. 이렇게 하면 애가 또 출산합니다. 예, 야, 이 정도면은 변태인 줄 알겠다, 야. <laughs> 야, 너 때리면은 도망가기 때문에 때리진 않겠습니다. 저는 폭력한 사람 아닙니다. 네, 폭력한 사람 아니에요. 아니, 그렇게 만든 문이 이렇게 만드는 건 좀, 그래, 그렇게 만들어, 그냥. 그렇게 만들어도 좋지. 저는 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집에서 게임하겠습니다. 명명명명. 네, 몇 시간 게임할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50시간 했습니다. 예, 50시간. 50시간 게임해보겠습니다. 50시간이면 게임 중독자 아닐까? 너 말이야, 너 이 미친 새끼야. 안 꺼져? 우리 방에서 쳐 꺼져, 이 씨발 새끼야. 알았어? 아, 깝치고. 또 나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또 나은 것 같습니다. 와, 대단해요, 대단해. 어허, 몇 명이야? 여여여여. 몇 명이냐? 1명, 2명, 3명, 4명, 5명, 6, 7, 8명 출산한 것 같습니다. 요, 잠깐만, 근데 몇십 분 있으면 어른 됩니다, 여러분들. 어른 되면은 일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네, 또 일해야 됩니다. 예, 일하려면은, 용광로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독서대는 없애버리고. 오. 아, 다 밖에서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밖에서도 자리 있으니까. 내 자리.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네, 저렇게 지으면 됩니다. 예. 그리고, 야, 너 뭐야? 누가 요리마다 초래? 너 뭐야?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새끼, 말리 꿀래? 야, 일로와. 일로와! 야, 너도 마찬가지야, 임마! 예, 여러분들 칼은 실제로 동물을 죽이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깜빵 갈지 몰라요. 하, 거짓말입니다. 헌터 말고는 동물 죽이면 안 됩니다. 왜냐면 깜빵 갈지도 몰라요. <laughs> 깜빵 갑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많이 나왔네. 오. 야, 갈 때 문 안 닫아? 추워 뒤지겠다고. 왔다 갔다 하면 좀 부담스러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애를 좀 더 낳아야 되나? 아니, 자리 없었어. 오! 또 생겼네? 야, 대단하네, 대단해. 역시 마크가 재밌다니까. 오. 자, 먹어. 아, 맞다. 고양이 결혼시킬 수 있다. 예, 여러분들 고양이 결혼시키겠습니다. 오, 또 낳았나? 아니잖아. 결혼시키면 됩니다. 그렇게 결혼시키면 애가 낳습니다. 오, 야, 미친. 고양이도 결혼시키면 돼요. 오, 나이스. 고양이 벌써 3명이 아니고 3마리입니다. 예, 초등학생도 아니고. 실수로 결혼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제일 싫어하는 마크가 누구냐고요? 어, 야! 위에도 사람 있, 고양이 있네? 아이쿠야, 내가 키워, 내가. 오, 여긴 위험해. 내가 뭐. 자. 아이고, 떨어지지를 못하구나. 여러분들, 근데 고양이는 높은 곳 떨어져도 죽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앉아, 여기. 어, 잠깐만. 결혼시켜야 되겠는데? 어? 결혼시켜야 될 것 같은데. 좋았어, 좋았어. 그렇지.
좋아서 나와. 얘도 결혼시키면 고양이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결혼도 좋습니다. 이게 결혼식입니다. 예, 근데 이 정도면은 많이 나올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 많죠? 예, 많습니다. 여러분들. 네. 자, 자리에 앉아, 자리에 앉아. 와, 문 와쪽 더럽게 왔다 갔다 그러네. 말은 없지, 그래도. 말은 없으면, 저는 말한테는 욕은 합니다. 다른 사람한테 절대 욕은 안 해요. 저는 욕은 안 해요. 그래도 다른 사람은 말만, 동물 말한테 욕을 합니다. 왜냐? 길막을 하니깐요. 근데 절대 절대 욕은 안 됩니다. 나쁜 말입니다. 욕은 안 됩니다. 야, 지금 얼마나 많았어. 벌써 11분 만에. 처음에는 한 많이 없음, 많이 채웠다 그래도. 오, 많이 채워졌어. 야, 문은 닫아야지 마. 나가, 그러면 나가. 이제 어른 되면은, 오, 잠깐만. 깜짝이야. 야, 좀 나가자, 나가자. 자, 연어 이제 없애버리겠습니다. 이제 임신 못하게 할게요. 예, 이제 동물이 뭐 결혼식을 해. <laughs> 동물이 뭐 결혼식을 하냐. 절대 동물 죽이는 사람 아닙니다. 저는. 야, 춥다 들어가라. 너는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야, 멀리 있으니까 들어가네, 들어가네. 그렇지. 어? 누가 만들래? 야, 안 꺼져? 이 최전방이다, 이거 알았어? 야, 좀만 데려가, 데려가. 오케이. 저는 헌터 아닙니다. 말만 죽입니다, 저는. 말만 죽이도 헌터냐고요? 예, 말고기 먹으면 됩니다, 저는 그냥. 말고기가 제일 좋아합니다, 저는. 오요요요요. 그냥 움직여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뭐라 해야 되나? 워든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워든 집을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그 워든 어딜 질까는 고민되는데, 안에 말이에요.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들어가면 됩니다. 어? 뭐야, 왜 그거밖에 뭐야? <laughs> 왜 이거밖에 없어? 아니면 아무것도 없어. 예, 이렇게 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사람이 없는 게, 와, 이게 꿈이야 생신지 모르겠네. 오, 이제 잠 잔다. 야, 아니, 문 닫아야지, 임마, 그래도. 어, 야, 자리 없는 것 같은데. 어, 자리 딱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맞네, 맞네. 나는 자리에 자야지. 그건 막 절대 남의 집에 함부로 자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네, 자기 집에서 자야 됩니다. 뭔가 쿨쿨쿨. 여러분, 근데 그 천둥번개 치면은 잠 잘 오나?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폭풍우가 몰아치기 시작해요. 어이구, 비온다. 어? 야, 이걸 낸다고? 야, 이걸 낸다고? 와우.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워든집을 만들어 볼게요. 예, 내일 또 올리겠습니다.